최순실이가 오는과 동시에 우병우가 민정비서관으로 툭 청와대로 들어갔어. 부장자 회장이. 그래서 최순실이가 뭐 난 여기 기억만 오면 소풍 오는 기분이 소풍 오는 것 같아. 민정수석으로 올라간 거야. 이거 서명 그거야. 그 병원 부인인가 봐. 김영재 성형외과 부자가 업체는 사장이거든. 실 만드는 회사. 이 최순실은 이영희로 왔거든. 컴퓨터에 입력 자체를 이름을 딴 이름을 넣는 거야. 그 최순실 이름이 이영희로 들어갔는데 이런가 이 최순실 거 다 맞고 애들끼리는 상하 관계.
도저히 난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. 음성 변조돼 있고 그리고 무슨 뭐 2주에 한 번씩 와서 버선발로 그런 얘기는 저는 납득할 수 없습니다.
네.
저는 김기춘 실장님이 저한테 민정비서관 제안해서 워낙 어려운 분이라서 승낙을 했지만 돌아와서 4년 내지 5년 후배 뒷자리로 가는 것이 과연 맞느냐. 동기들이 검사장이 되고 된 지 벌써 1년 내지 1년 반이 됐는데 1급 비서관으로 하는 게 맞느냐. 사실 나름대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.
대략 이제 증인 말씀의 취지는 알겠고요.
저거를 인사청탁이나 무슨 발탁이라고 보는 것 자체가 저는 그건 예.
예. 알겠습니다. 네, 그만.